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특히 이 제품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검은콩 국산 100%입니다. 검은콩 뭐죠, 여러분? 머리 아닙니까? 머리. 정확하게 머리카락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제 머리를 지키기 위해서. 너는 밥은 안 먹냐? 저도 밥 먹습니다, 여러분. 즉석밥인데 이게 말이죠. 이렇게 3개가 오는데요. 3개가 아니에요. 6개입니다. 아, 제가 선택한 반찬은요, 오징어 젓갈인데요. 오징어 젓갈 너무 길잖아요? 조사놓은 아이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요, 청국장이에요. 주로 이제 비시즌에 먹는데 비시즌 때도 너무 많은 나트륨이나 칼로리를 섭취하고 싶지 않은 마음에 저염 청국장입니다, 여러분. 다음에 소개할 제품은 바로 이 제품이에요. 순두부인데 참기름. 제가 사랑하는 여러분, 참기름, 들기름 아니고 참기름. 참깨, 야채 절임까지 들어있어요. 구성이 아주 그냥 아기자기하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요, 월남쌈 재료들이에요. 와, 진짜 이렇게 정성스럽게. 그 소스 따로 필요 없어. 이거 땅콩 소스거든요. 라이스 페이퍼도 줍니다. 그냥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요, 바로 소화가 잘 되는 우유입니다. 이게 뭐 브랜드명이기도 하지만 진짜 진짜 소화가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오트밀 음료인데요. 제가 마켓컬리에서 오트밀 음료로 서치한 것 중에 가장 칼로리가 낮고 가장 당이 낮고 가장 나트륨이 적어요. 제가 이번에 소개할 아이는 식빵이에요. 쌀식빵입니다. 제가 피부 때문에 밀가루를 좀 적게 섭취하려고 최근에 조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게 글루텐 프리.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과카몰리예요. 냉동 상태로 배달이 됩니다. 해동을 하게 되면 이렇게 펄프 형태로 바뀌어요. 제가 자, 이 제품은요, 계란이에요. 하지만 구운 거예요. 특별한 건 없고 정말 늘 떨어지지 않는, 저는 이거 없으면 그냥 밤에도 계속 야식을 시켜 먹을 것 같고, 찜질방 가면 나오는 그 탱글탱글한 아이 있죠? 딱 그거예요. <laughs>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요 샐러드입니다. 제가 부산을 내려가면서 샐러드 차에서 먹었던 거 있잖아요. 그 제품 뭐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이 아이가 좋은 이유는요, 깔끔하게 <laughs> 떨어져서. <laughs> 이거는 샐러드 샌드위치? 이걸 제가 좋아하는 이유, 채소가 엄청 많아요, 일단. 어쨌든 이 아이가 배를 채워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너무 좋은 게 뭐냐면 드레싱 따로 나와서 너무 좋아요, 진짜. 다음으로 소개할 아이는요, 두유면이에요.